아빠, 근데 빵만 하루 없어요.
응.
깔아요. 밑에 깔아요. 캔, 탁, 캔, 탁.
딱.
이제 미끄러. 미끄러요.
미끄러워요?
네, 이제 미끄러하는 거야.
음.
이제 미끄러하는 거예요.
아니, 오늘은 뭐 놀았어? 아니, 오늘, 오늘, 아린 오늘 누구랑 놀았어요? 아린, 이거 뜯으면 안 돼. 이거 뜯지 마.
네.
알았어, 몰랐어?
엄마 또.
손으로 뜯으면 안 돼. 자꾸 뜯잖아. 커? 흠. 으아.
땡땡땡.
됐어. 한 번 더. 커, 후.
음, 아빠.
커 있어, 없어? 흥. 더. 흥. 세게.
이 냄새.
으아. 자.
애들, 애들.
엘사 버렸어. 엘사 여기 있네. 엘사 어디 있지? 왜 울어? 아, 엘사 보고 싶어? 어? 저게 뭐지? 저게 뭐지? 엘사 하면 또 울어. 엘사 하면 또 울어봐요. 졸리지, 니. <laughs> 엘사 하면 또 울어봐요, 한번. 음, 엘사 다당다당 할 거야? 누가 아린이 울렸어?
아빠.
아빠 아린이 울렸어? 아빠 아린이 어떻게 울렸어? 아빠 아린이 어떻게 울렸어? <laughs> 아빠 아린이 어떻게 울렸어? 깡 했어? 누가 아린이 때렸어? 누가 아린이 때렸어?
아빠.
아빠 언제 아린이 때렸어? 아린이 어디 그래? 어디 아파?
음, 아파.
거기 누가 때렸어?
아파요.
거짓말 쓰면 돼요, 안 돼요? 거짓말 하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그럼 누, 아린 누구, 누가 아린 때렸어?
응.
누가 아린 때렸어?
아빠.
아빠 언제 아린이 때렸어?
아빠 아린이 어떻게 때렸어? 어떻게 아린 때렸어? 어떻게?
알았어.
깡 했어?
응, 참, 참, 아따.
아, 쟤 잘까?
아니야, 아따.
나오세요. 이거 아빠 해주는 거잖아.
아, 이렇게, 이렇게.
알았어, 나오세요. 왜 울어?
아빠.
아빠 어땠어?
아니었다.
어?
아니야.
아빠 아린이 울렸어?
응.
그 아린이 왜 울었어? 그래서
아빠.
아빠 왜 해서 울었어? 아린이 안 울어. 아린새로 울었잖아. 이거 만지면 못 찍어, 아린이를.
아니야, 아따. 안 할게. 응, 응.
그래, 그래, 불 거야, 이제 자자.
아니야.
불 거야, 자자, 이제.
네.
응, 가 불 끄세요, 이제. 졸리지?
응.
빠이빠이 하고, 여기.
빠빠.
사랑해요 하고.
사랑해.